자전슈는 오늘도 5511로 등교를 시도합니다. 놓치면 아무거나 타고 치대에서 내릴 생각입니다. 220동에 늦지 않고 도착해 기뻐 보이는 슈입니다. 바로 수업을 들으러 왔네요. 주제탐구 세미나 1은 자전만의 흥미로운 전공 수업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3층의 과방으로 온 슈. 오늘의 점심 메뉴는 늘 그랬듯이 육회비빔밥, 후식은 요아정이네요. 사실 과방은 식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전 내 친목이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자전슈는 입학하자마자 여우비, 라온, 해밀, 나래 중 한 개 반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2학년이 되면 수많은 전공들 중 두 개를 선택해 공부하게 됩니다.